안녕하세요. 쭌이오파예요. 오늘은 아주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안주를 준비했습니다. 집에서 모두 따라 하실 수 있죠. 준비한 재료는 버섯 뚝불입니다. 팔 걷어붙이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시고요. 가스 장착 뚜껑 닫고 파이어! 뚝불 두 팩을 모조리 때려 넣고요. 빨리 끓어오르도록 소주도 조금 넣어줄게요. 숙주볶음인데 숙주를 안 보여드렸네요. 내용물을 보니까 새송이버섯 들었고요. 떡도 들었고요. 저 안에 당면이랑 표고버섯도 들어있어요. 빨리 끓지 않아 보니까 가스가 없었어요. 가스 교체해줬고요. 역시 팔팔 끓고 있죠? 전 매운맛을 좋아하니까 베트남 고추도 넣고요. 떡이 다 익었으면 국물을 조금만 남기고 모두 제거해주세요. 대파도 넣고요. 냉장고에 고추기름이 있다면 그것도 좀 넣고요. 오늘의 주인공이죠. 숙주도 넣고요. 그리고 잘 볶아주세요. 계란을 껍질째 분리하시는데 위생적으로 좋지 않기 때문에 계란 노른자를 저렇게 수저로 떠서 살살 흔들면 분리가 아주 쉬워요. 얼추 요리가 완성된 것 같네요. 파이어 꺼주시고요. 남자는 역시 핑크죠. 그릇에 대충 담아주시고요. 마지막에 계란 노른자를 가운데 올려주세요. 활용점정. 마무리는 언제나처럼 습관적이고 멋스럽게. 요리가 끝났으면 주변 정리해 주시고요. 요리에 쓰고 남은 소주는 제가 먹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한잔 하시고요. 먹어봐야겠죠. 계란 노른자를 비벼서 저렇게 떠 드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cheers. 아주 좋다는 표현을 하고 있죠. 저는 이걸로 한잔하러 가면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쭈니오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